안녕하세요. 오늘 또 온 네루입니다. 오늘 돌아다닐 곳은 제 첫 번째 섬, 지도입니다. 우다다 투어로 잠깐 보여드리긴 했지만 꿈번지 소개는 마치 자기소개와 같은 것. 섬 소개는 확실히 하고 지나가야겠죠? 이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조금 더 가까워졌으면 합니다. 꿈을 꾸게 된 여러분들을 위해 가을 느낌의 옷을 두었습니다. 저도 입어봤는데 신발이 너무 강렬합니다. 제일 먼저 지도의 지도를 봐볼까요? 지도의 특징은 첫 번째로 폭포는 작고 적습니다. 두 번째는 주민들의 집터가 모두 흩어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포토스팟이 있기는 하지만 원경을 볼 수 있는 구역은 사실 없다고 봐도 됩니다. 자연풍에 어울리는 주민들로 맞추려 노력했지만 파란 다람쥐가 조금 튀죠? 저를 내비게이션님이라고 불러주는 기특한 주민이라 방출할 생각은 아직 없습니다. 아직입니다. 비행장 입구부터 출발합니다. 먼저 오른쪽으로 달려볼까요? 오른쪽 밑 해변에는 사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서 할 수 있는 플레이는 모두 끝난 섬이라 보통 통신으로 곤충 채집 대회, 낚시 대회를 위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해변을 꾸미지는 않았습니다. 위로 가면 귀요미, 메이첼, 부주대의 집이 있습니다. 메이첼 집으로 한번 가볼까요? 주민들이 각자 좋아하는 색이나 노래에 맞춰 다 꾸며놨습니다. 요건 메이첼 집만 보여드릴게요. 거의 다 이런 느낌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제 기특한 주민 스피카. 아직, 아직 방출하지 않은 그런 주민을 담당합니다. 광장 오른쪽을 달려 비탈길 두 개를 쭉 올라가 보면 주대 집터가 보입니다. 자고로 섬에서 제일 화려한 곳을 찾으면 주대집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제 집터는 이렇습니다. 참고로 여기를 지나면 비밀 공간이 나옵니다. 사실 그렇게 특별하진 않습니다. 왼쪽으로 가볼까요?
여기는 쉼터 느낌의 공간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자연풍에 쉼터와 피크닉 존이 많은 게 같은 공간이 반복되는 느낌이라 선호하지 않습니다. 대체 뭘 해야 할까 하다 결국 쉼터 아닌 쉼터가 되어버린 공간입니다. 이번엔 사다리를 타고 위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네, 쉼터입니다. 돗자리까지 야무지게 깔아놨네요. 하지만 여긴 리듬 타는 쉼터입니다. 지금 다시 보는데 신발이 정말 못생겼네요. 꿈번지 자체가 아쉬운 점은 캠핑장 텐트와 엔피씨가 없다는 점. 캠핑장엔 텐트가 있어야 꽉꽉 차 보이는 건데 아쉽습니다. 캠핑장을 보통 통통한 곳에 많이 두는 것 같아서 그건 정말 피하고 싶었고, 캠핑장 노가다를 자주 했어서 집이랑 아주 가까운 곳에 두었습니다. 캠핑장에서 밑으로 한번 가볼게요. 바로 콩콩 뛰어가면 저의 기특한 딸랑구 스피카와 아이리스의 집터가 있습니다. 여기도 간단하게 밭을 만들어 놨습니다. 스피카 집은 많이 다른 느낌이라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가출한 것 같습니다. 알아서 돌아오겠죠. 살짝 내려가 보면 백 퍼센트의 집인데 정말 어이없게도 제가 꽃 정리한다고 들고 다니다 잃어버린 쓰레기통이 여기 있었습니다. 과일나무 유목까지 정리해버렸는지 나무도 다 자라있네요. 밑으로 가면 광장 왼편으로 갈 수 있습니다. 살짝만 더 내려가 볼까요? 또 쉼터입니다. 다시 위로 살짝 와서 왼쪽으로 가면 통나무 다리가 있습니다. 여기는 쉼터 아닙니다. 굳이 따지고 따지면 밭에서 노동하다 새참 먹는 곳으로 해놓겠습니다. 여기 섬에서 노동하는 건 저뿐이지만요. 요렇게 삥 돌아서 오면 아까 처음에 시작했던 비행장 입구가 나옵니다. 여기는 또 밭이네요. 하지만 감자만 입장이 가능하니 저는 가보겠습니다. 더 왼쪽으로 쭉 가면 사라와 빈트의 집터가 나옵니다. 그냥 대충 봤는데 또 밭이네요. 이번엔 호박 전용 밭이니 전 가보겠습니다. 제 귀염둥이를 소개합니다. 꿈번지로 와서일까요? 저를 못 알아봐 주니 약간 서운합니다. 한 세 달 정도 말을 걸지 않겠습니다. 섬에 있는 재미있는 것들 다 누가 만들었을까요? 여기는 부두 옆 공간인데 사실 매우 협소해진 상태입니다. 부텐도 섬을 꾸민다고 제가 다 뿌려갔습니다. 원만한 합의를 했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 다리를 건너면 저 지금 이제 알았습니다. 쉼터가 오백 개나 있었다는 걸요. 여긴 숲속 도서관이라고 해도 될까요? 자연풍에서 꾸미기 정말 애매한 공간, 증축을 해버린 박물관입니다. 보통 옷가게나 박물관을 해변에 쑤셔놓고 못 가게 막아두더라고요. 저는 그 생각조차 못했습니다. 참고로 저기 있는 명화는 짭입니다. 박물관 왼쪽으로 달리면 곧이 나옵니다. 광장 밑에서 주운 비눗방울을 한번 불어볼게요. 꾸. 비탈길을 올라가서 여기 사다리로 착착 내려가줍니다. 사실 비밀 해변이야말로 여기 와줬을 때가 제일 예쁜데 말이죠. 저에게 아까와 같은 짭으로 시험에 들게 하지만 가끔 필요한 동물이란 걸 깨닫는 순간입니다. 다시 올라가면 여기는 나름 꽃집까진 아니고 플리마켓에서 꽃 모종을 파는 느낌으로 꾸며봤습니다. 미친 듯이 번식하던 은방울꽃들을 여기에다 심어놓고 나머지는 다 버렸습니다. 바로 옆은 크리스와 리처드의 집터입니다. 나름 노란색 주민이라고 최고의 대우를 해주고 있습니다. 주황색 히아신스로 꽃밭을 만들어주는 주대가 어디 있습니까? 밑으로 계속 쭉 달려볼게요. 여긴 아까 그 플리마켓에서 꽃 모종을 팔기 전에 먼저 디저트를 시도했던 사장님의 카페 느낌입니다. 비탈길을 내려가면 아까 거기고 왼쪽으로 가서 내려가면 채석장이 나옵니다. 제일 마음에 드는 곳인데 지금 보니 처치 곤란한 것들을 몰아놨네요. 화석, 금장미, 돈나무. 제가 스피카보다 기특한 것 같습니다. 여기 대동이가 있습니다. 꿈번지에서 주대가 하는 말은 여권에 있는 한마디인 걸 아시나요? 대동이는 어떤 말을 하는지, 내비는 어떤 말을 하는지 제 약간의 유머를 녹여봤는데 여기서 보여드리진 않겠습니다. 비행장 입구까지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이제 섬 소개는 어찌저찌 끝이라는 거죠. 아까 두 번만 쓴 비눗방울이 아까워서 여기서 세 번 더 갈겠습니다. 꿈번지를 등록한 첫 섬이라 오랜만에 섬을 눌러보니 부족한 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살짝 민망합니다. 그래도 저를 향한 아낌없는 칭찬과 박수, 부둥부둥을 부탁드립니다. 저는 귀엽다는 말보다 멋있다는 말을 좋아하니 참고하셔도 됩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콘텐츠가 다 날아간 비풍 유튜버지만 기특한 유튜버가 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잊지 마시고 시간 괜찮으시다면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꿈에서 깨러 가볼게요. 안녕.